안녕하세요, 여러분. 삼십오 번 지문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글에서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은 어, 얘들아, 요, 저기 뭐야, 관계없는 문장 고를 때는요, 그냥 거의 대부분 주로 첫 문장 이 주제문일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아시겠죠? 왜냐면 전, 이 글에 관계없는 문장을 고른다는 거 말 자체가 주제가 있는데 그 주제에서 벗어난 문장을 골라야 하는데 이게 동그라미 일 번부터 동그라미 오 번까지 골라야 되잖아. 그럼 뭐야, 동그라미 일 번 나오기 전에 빨리 주제부터 나와야 동그라미 일 번부터 주제에서 벗어나는지 아닌지 알 거 아닌가비? 그래서 대부분 첫 문장, 앞에 첫 두 문장 정도가 주제를 다 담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얼마나 쉬운 유형이야. 이거 틀리면 안 돼. 알겠지? 자, 그래서 우리는 좀 빠르게 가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바로 주제문 표시하겠습니다. 사실 얘가 또 좀 약간 설명문이라서 좀 쉬워. Humans for centuries. 수세기 동안 인간이 have dreamed of 무엇을 꿈을 꿨냐면요. 동사. Machines. 기계를 꿈을 꿨어. That could become intelligent. 브이원. 똑똑하면서 make human-like decisions. 인간과 같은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그런 기계를 꿈꿔왔대. 이게 지금 이 지문이요, 되게 시의 적절한 지문인 거 혹시 느꼈어요? 얘가 이제 왜 나왔냐면, 그 왜 나왔냐면이라기보다 왜 이게 시의, 시의 적절하다고 선생님이 생각을 하냐면, 지금 요즘 어때? 그 에이아이 이런 거 되게 지금 핫하잖아. 그 우리 지금 정부에서도 에이아이를 뭐, 뭐 신사업 같은 걸로 이제 그 성장시키려고 막 그런 노력도 많이 하고 전 세계적으로 이게 지금 화두가 되고 있거든. 거 여기 지금 에이아이라는 표현은 안 들어가 있지만 사실은 그런 선상에서 나와 있는 지문인 거야, 사실은. 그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그래서 다음 문장. There have been myths about robots, automatons, and artificial beings. 물론 이제 로봇이라든지 automaton 하면 자동화 로봇 뭐 이런 건데, 그 주로 옛날에 유럽 같은 데서 이제 처음 만들 때는 그 인형 같은 거 있잖아. 움직이는 인형. 그런 거 이제 또 지칭할 때도 automaton이라는 말을 많이 써 쓰거든. 이제 그런 것들 또는 이제 인공적인 존재들 이런 것들에 관한 어떤 생각들도 되게 많았대. Since ancient Greece, 고대 그리스 이후 이- 그때부터 이제 이런 거에 대한 생각을 했다는 거야. 그게 이제 예를 들면 판도라 상자 뭐 이런 것도 다 거기에서 나온 그 신화래. 이제 판도라가 이제 뭐 하는 애냐면 하고 who 부연해 주는 거지, 그치? 막 중요한 부분은 아니지만 released evil upon the world. 그 상자 잘못 열어가지고 세상에 악을 퍼트린 뭐 걔 있잖아.
그래서 이 글의 주제는 뭐다? 인간은 어, 인간과 닮은 로봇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계속 해왔다. 이게 주제이고 대의인 거야. 알겠지? 그래서 다음 문장. Likewise, 마찬가지로 literature throughout history. 역사에 걸쳐서 문학들도 has dreamed of, 꿈꿔왔다. 전치사 of에 동명사 ing 붙었지, 그지? Creating, creating human-like creatures. 인간을 닮은 거, 생명체를, 어, 저기, 뭐, 생명체를 만드는 거, human-like creatures and thinking machine. 요렇게 한 덩어리네. 생각하는 기계, 이런 거를 생각을 했대. 그게 이제 예를 들면, 마리 셸리의 프랑켄슈타인, 이런 거 있잖아, 그치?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천구백오십 년대 British mathematician Alan Turing, 엄청 유명한 사람이지. 지금의 컴퓨터를 만든 사람이야. 아무튼. 자, 이 사람이 asked, 물어봅니다. Whether 인지 아닌지 목적어 자리에 간접의문문 들어와 있어요. Whether machines could think and reason. 그 기계가 생각하고 추론할 수 있는지를 질문을 하는 거야. Like humans. 인간처럼. 이거를 이제 물어봤어. 스스로 질문을 하고 나서 and then 그러고 나서 developed, 개발합니다. 아까 asked 브이원, 어, developed 브이투 개발했습니다. The Turing test. 튜링 테스트라는 거를 만들어냈대. 얘가 이제 뭐 하는 거냐면 to measure, 측정하는 건데 이제 목적으로 해석을 해서 측정하기 위해서 a machine's intelligence. 그 어떤 기계의 지능을 측정하고 그 다음에 whether the machine can think autonomously, 그 기계가 생각할 수 있는지 자율적으로를 측정하기 위해서. 네, 여기 조금 정리할게요. 여기 보시면 측정하기 위해서 해가지고 to부정사 들어와 있었잖아. 여기에 측정하는 거에 목적어가 두 개가 들어온 거야. 그게 첫 번째가 그 machine intelligence고, 그러니까 두 번째는 똑같이 명사가 들어온 게 아니라 명사절이 들어온 거야. 인지 아닌지랑 그 다음에 intelligence랑 두 개를 같이 저 measure 측정한다 하고 목적어가 들어온 거야. 알겠지? 그래서 그 명사절에 whether 들어온 거는 뒤에 주어 동사 같이 묶어가지고 인지 아닌지로 해석을 하는 거겠지? 한 번 더 해석 정리할게. 그 기계가 자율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기계의 지능을 측정하기 위해서 만든 게 뭐냐면 튜링 테스트라는 건 거야.
A few years later, 몇 년 후에 엠아이티 professor John 머시기가 coined 하면 신조어를 만들다 동사죠, 그죠? 어떤 말을 지어냈냐면 artificial intelligence. 야, 이 말이 드디어 나타났네요. 에이아이, 인공지능이라는 단어를 만들었어. 그래, 그래가지고 replacing 분사구문 붙어 있죠. 얘가 대체했어. The previously used expression. 기존에 사용되던 표현인 automata studies, 자동화 연구라는 단어를 대체했대. 인공지능이라는 말이. 그런데 자, 인공지능 요거 사 번 주제에서 벗어나는 문장이에요. 여기서 인공지능이 거기서 멈춘 게 아니라 이제 이러이러한 뭐 걸로 넘어갔다 하는 건데 이 글은 인공지능의 발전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인간이 인공지능을 만들려는 생각을 아주 예전부터 지금까지 끊임없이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 그래서 사 번은 건너가고 오 번 바로 볼게요. Since then, 그때 이후로, 그러니까 이제 여기 있는 그때라는 표현이 이제 여기 보면 intelligence라는 표현이 대체했다 하는 거 있잖아. 기존에 사용되던 표현을 대체했다 하는 거 있잖아. 요렇게 이어지는 거거든. 그래서 그때 이후로 artificial intelligence가 has become the study, 어, 연구와 practice 관행이 되었습니다. Of making intelligence machines. 그 뭐지? 어, 지능이 있는 기계를 만드는 관습과 연구가 되었습니다. 그게 이제 어떤 애들이냐면 that are 하고 뒤에서 또 수식인 거야. That are programmed to think. 생각하도록 프로그램되어진 하고 수동태로 수식이야. Like humans. 인간처럼 생각하도록 프로그램되어진 intelligent machine, 지능 기계를 만드는 어, practice와 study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좀 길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 여기서부터 끝까지가 become의 보어로 들어온 한 덩어리거든. 마저 해석을 하면 그게 어떤 애들이냐면 endow 밑에 부여하다 나와 있지. 근데 얘도 피피로 붙어 있어. 부여받은 애들이야. By their creators. 걔네들을 만든 게 이제 인간이잖아. 그 인간에 의해서 뭘 부여를 받았냐면 with reasoning and learning, 추론과 학습 기능을 부여받은 기계들인 거야.
마지막 부분에 여기 endow 하나만 보고 넘어갈게요. 자, endow 하면요, 부여하다라는 표현인데 이제 얘가 어떻게 같이 쓰이냐면 A with B 항상 이런 형태로 자주 쓰여. 그래서 부여하다 A에게 B를 present A with B 뭐 이런 표현 있잖아. 그런 같은 결이야. 이렇게 생긴 애들인데 얘가 수동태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 A가 is endowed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뒤에 있는 with B가 그대로 옆에 남는다, 그지? 그럼 이제 해석이 이렇게 되는 거야. A가 부여받는다 B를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생긴 문장이 있는데 여기에서 접속사 생략하고 A 생략하고 같은 주어 생략하고 그 다음에 is가 being으로 바뀌었다가 생략하고 나면 endowed with B 하고 뭐만 남는 거야? 수동 분사 구문만 남는 거야. 그래서 요게 방금 지문에 있었던, 이제 내려갈게. endowed with B 요렇게 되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reasoning and learning 얘가 이제 B인 거지. B를 부여받은 채로 이렇게 되는 거야. 됐나요? 어, 이렇게 해서 문법 포인트까지 다 봤고요. 소재, 주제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주제. 땡땡. 인공지능과 그 다음에 어, 생각하는 인공지능과 생각하는 로봇이죠. 그쵸? 그런 기계를 하는 기계를 어, 기계의 어, 발전 기계를 아니 뭐래 기를 만들려는 인간의 어, 노력과 그 역사. 뭐, 요 정도로 좀 길죠, 그죠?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설명문이라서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어요, 그죠? 네, 여기까지 하고 우리 또 다음번 강의에서 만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